뇌 건강이 무너지면 인생이 무너집니다. 흔히 치매라고 하죠. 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김병수입니다. 노후가 되면 지금 이 순간에도 뇌 세포 5만 개를 잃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60세가 넘으면 하루에 5만 개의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그리고 이대로 방치하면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도 알아보지 못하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잠깐 계속 보시기 전에 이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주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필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경험 하셨습니까? 방금 했던 말을 기억 못하거나 자주 쓰던 단어가 갑자기 생각나지 않거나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자꾸 잊어버리는 일. 우연이 아닙니다. 이미 당신의 뇌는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치매 환자 80%는 이런 초기 증상을 그냥 나이 탓이라며 무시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집 화장실조차 찾지 못하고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잊어버리는 끔찍한 결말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5가지 습관만 실천하면 90세가 넘어도 맑은 정신으로 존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다섯 번째 습관은 정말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 이것 하나만 제대로 지켜도 치매 위험을 30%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60대 이후는 뇌 건강의 갈림길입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점점 악화되지만 지금부터 관리하면 당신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 5가지 습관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까요? 아직 알려드리지 않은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바로 매일 걷기입니다. 그냥 걷기만 해도 뇌가 좋아진다고요? 많은 환자분들이 놀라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의학적 사실입니다. 최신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65세 이상 노인 2,000명을 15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매일 30분 이상 걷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생률이 무려 45%나 낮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걷기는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즉시 증가시킵니다. 혈류가 증가하면 뇌 세포의 산소와 영양분이 더 많이 공급되고 이는 뇌세포 재생과 신경 연결망 강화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해마라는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크기를 실제로 키웁니다.
이건 MRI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제 환자 중 78세 김모 할머니는 6개월간 매일 40분씩 걷기를 실천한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10년 젊은 사람의 점수를 받으셨습니다. 걷기가 뭐 그리 대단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걷기는 약물보다 더 강력한 뇌 건강 처방입니다. 그것도 부작용 없이 말이죠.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꼭 한 번에 30분을 채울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10분씩 3번 걸어도 효과는 동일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걷기, 장보러 갈 때 조금 먼 마트 이용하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당신의 뇌를 지켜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이게 치매 예방의 비밀입니다. 하루 이틀 열심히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걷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언제 시작하시겠습니까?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안타깝게도 뇌 건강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빠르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다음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습관은 평생 공부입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공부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빠지는 함정입니다. 우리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정신적 활동이 적은 노인은 활발한 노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2.6배 높습니다. 이 통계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공부를 안 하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2배 이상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잠깐만요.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여기서 말하는 공부는 학창 시절처럼 책상에 앉아서 하는 그런 공부가 아닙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모든 활동이 공부입니다. 외국어 배우기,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요리 클래스, 심지어 유튜브로 새로운 정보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공부입니다. 제 환자 중 박모 할아버지는 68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전원 켜는 것조차 어려워하셨지만 6개월 후에는 영상통화로 해외에 있는 손주와 대화하고 건강 앱으로 자신의 걸음수를 체크하는 수준까지 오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1년 후 인지능력 검사에서 그의 점수는 시작할 때보다 15% 향상되었습니다. 약물 없이 그냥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만으로도 뇌가 젊어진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새로운 것을 배울 때마다 우리 뇌는 새로운 신경 연결망을 만듭니다. 이것은 뇌의 인지 예비력을 증가시켜 뇌세포가 손상되더라도 다른 경로로 정보를 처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일 15분이라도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단어 외우기, 퍼즐 풀기, 책 읽기, 새로운 요리법 시도하기. 중요한 것은 어렵게 느껴지는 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익숙하고 쉬운 것은 뇌에 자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효과가 2배 이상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세 번째 습관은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여러분은 혼자 사는 노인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부부나 가족 또는 지인과 함께 사는 노인보다 64% 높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것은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사회적 고립이 뇌 건강에 얼마나 치명적인지 보여주는 경고입니다. 우리 뇌는 사회적 관계를 통해 자극받고 활성화됩니다. 대화를 나누고 감정을 교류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이해하는 과정. 이 모든 것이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제 환자 중 최모 할머니는 남편이 돌아가시고 혼자 생활하면서 급격히 기억력이 저하됐습니다. 그런데 노인복지관 합창단에 가입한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일주일에 2번, 2시간씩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며 노래를 부르는 것만으로도 6개월 만에 인지기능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지금 외롭게 지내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가 없는 노인은 심장병 환자처럼 위험합니다. 실제로 외로움은 흡연보다 우리 건강에 더 해롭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간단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누군가와 대화하세요. 가족, 친구, 이웃과의 소소한 대화도 좋습니다. 주 1회 이상은 직접 만남을 가지세요. 화상통화도 좋지만 직접 만남만큼 효과적이진 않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종교 모임, 취미 클럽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더 이상 귀찮다, 나이 들어 새 친구를 사귀긴 늦었다라는 핑계는 그만두세요. 뇌 건강이 달린 문제입니다. 실제로 친구가 많은 노인은 치매 발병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 습관을 잘 지키더라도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습관을 놓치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일까요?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사회적 관계 유지 비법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습관은 건강한 식사입니다. 뇌 건강이 음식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십니다. 하지만 과학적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직접적으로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뇌에 가장 해로운 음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설탕과 트랜스 지방입니다. 과자, 탄산음료, 튀긴 음식, 이런 음식들은 뇌의 혈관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심지어 치매 환자의 뇌를 분석했더니 플라크라는 단백질 덩어리가 발견되었는데 이게 무엇 때문에 생기는지 아세요? 바로 나쁜 식습관 때문입니다. 반면 뇌 건강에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식단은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올리브 오일, 생선, 견과류, 녹색 채소, 베리류. 이런 음식들은 뇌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에 풍부한 이 영양소는 뇌세포 막을 튼튼하게 만들고 뇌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실제로 주 2회 이상 생선을 섭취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인지 저하 속도가 40%나 느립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도 중요합니다. 이런 채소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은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합니다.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환자 중 박모 선생님은 68세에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어요. 6개월 후 놀랍게도 인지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런 사례는 의학계에서도 드문 일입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단의 절반은 채소와 과일로, 나머지는 생선, 견과류, 올리브 오일, 통곡물로 채우세요. 설탕과 가공식품은 최대한 줄이세요. 하루 한 번이라도 이런 식사를 실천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습관을 지켜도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을 무시한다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대체 무엇일까요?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건강 음식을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바로 양질의 수면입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왜냐하면 수면이야말로 뇌 건강의 황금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충격적인 사실, 여러분은 수면 부족이 치매 위험을 3배나 높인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이것은 과장이 아니라 하버드 의대의 연구 결과입니다. 왜 수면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 뇌는 깊은 수면 중에 청소를 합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깊은 수면 중에 뇌 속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특별한 장치가 작동해 하루 동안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이 노폐물 중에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게 바로 치매의 주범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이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독소가 계속 쌓이고 결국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제 환자 중 이모 할아버지는 불면증으로 수년간 고생하셨습니다. 수면 패턴을 개선한 후 6개월 만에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MRI 검사 결과 실제로 뇌의 해마 부위가 건강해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수면 개선을 위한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우리 뇌는 규칙성을 좋아합니다. 둘째, 잠자기 1시간 전엔 스마트폰, TV, 컴퓨터를 끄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셋째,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특히 온도는 18도에서 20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넷째, 낮에 30분이라도 햇빛을 쐬세요. 이것이 생체 리듬을 조절해 줍니다. 다섯째, 저녁에는 카페인과 알코올을 피하세요. 둘 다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이 5가지만 지켜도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그리고 수면의 질이 향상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지고 의사결정 능력이 향상됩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개선 방법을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60대 이후 뇌 건강을 지키는 5가지 핵심 습관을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매일 30분 걷기로 뇌 혈류를 증가시키세요. 둘째, 평생 공부하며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세요. 셋째, 사회적 관계를 유지해 뇌의 사회성 네트워크를 활성화하세요. 넷째, 지중해식 식단으로 뇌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세요. 다섯째, 양질의 수면으로 뇌의 청소 시스템을 활성화하세요. 이 5가지 습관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실천한다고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꾸준히 평생 실천해야 합니다. 치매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10에서 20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그리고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부터 습관을 바꾸면 10에서 20년 후의 미래도 바꿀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당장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면 아마 정상이라는 결과를 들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안심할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뇌 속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병원 검사에 나타나지 않는 미세한 변화들, 이런 것들이 10년, 20년 후 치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30년간 신경과 전문의로 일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뇌는 놀라운 가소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60대, 70대, 심지어 80대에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우리 뇌는 근육처럼 쓰면 쓸수록 더 강해집니다. 제 환자 중에는 85세에 치매 진단을 받고도 이 5가지 습관을 철저히 실천해 3년간 증상이 악화되지 않은 분도 계십니다. 보통 치매는 6개월마다 악화되는데 이건 정말 놀라운 사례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최근 신경과학 연구 결과입니다. 미국 UCLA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이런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실제로 뇌의 해마 부위가 최대 5%까지 커질 수 있다고 합니다. 약물 치료 없이 그냥 생활 습관만 바꿔서 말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뇌 건강에 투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투자가 있을까요? 주식에 투자하고 부동산에 투자하고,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자산인 자신의 뇌에는 투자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건강한 정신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건강한 뇌야말로 행복한 노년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습관들은 단순히 치매 예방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도 함께 향상됩니다. 걷기는 심장병과 당뇨병 위험을 줄이고 사회적 관계는 우울증을 예방하며 건강한 식단과 수면은 면역력을 높입니다. 일석이조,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어떤 노년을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가족들과 대화하고 자신의 생활을 스스로 꾸려나가는 존엄한 노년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타인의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조차 불가능한 노년을 원하십니까? 내 삶의 마지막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병원 침대에 누워 가족조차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일까요? 아니면 손주들과 대화하며 활기찬 일상을 보내는 모습일까요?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의 결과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 습관 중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시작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당장 시작하기 어렵다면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 식사 후 10분만 걸어보세요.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끄고 책을 읽어보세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에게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건강한 뇌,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여정 지금 시작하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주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필수 정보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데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